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16장 3절입니다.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여러분, 이 제임스 패커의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책에 보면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에 대하여 아는 것은 다르다라는 말을 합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아는 것은 간접적으로 아는 것이지 인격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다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어떤 유명한 스타를 알 때 나는 그 스타를 알지만 그 스타는 나를 전혀 모를 때가 있습니다. 아니, 아예 모르죠. 그러나 그 스타와 아주 친한 친구이고 가족이라면 또 원할 때 언제든지 만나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면 우리는 그 사람과 개인적으로 알아가고 친한 친분이 쌓여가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은 하나님의 나의 삶의 실제적인 분이 되시는 것이고, 즉 하나님이 실제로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이 되는 것이기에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는 겁니다. 이때 비로소 우리는 종교적인 맹신의 상태에서 비로소 눈을 뜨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될까요? 그것은 예수님을 통해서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진정한 하나님을 만나는 열쇠를 가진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서는 어느 누구도 진정으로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지만 진정으로 하나님을 깊이 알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아는 것은 무서운 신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늘 나의 죄에 대해 진노하시며 심판하시며 결코 용서하지 아니하시는 무서운 하나님만으로 아는 것이죠. 그런 까닭에 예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사랑과 용서의 하나님을 결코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결탄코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 부를 수 없는 것이죠.
그러기에 예수님을 아는 것이 천국의 보물 창고로 들어가는 열쇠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종교인들은 다 나름대로 무엇인가를 믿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믿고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자신의 신념과 자신의 체험을 믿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실제로 이 세상에서는 그런 사람들의 권력을 다 쥐고 있는데 진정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보면 정말 이상하게 보이는 것이죠. 일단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자기들처럼 조직적이지도 않고 체계적이지도 않고 종교적인 의식이 거창한 것도 아닙니다. 겉으로 보면 오히려 자기들보다도 금욕적이지 않고 노력도 많이 하는 것 같지도 않습니다. 역사도 없고 전통도 없어 보이죠. 심지어 종교적인 체험이나 지식도 없고 사회적인 인정도 없고 권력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능력이 그들에게만 나타나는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을 자유자재로 부르며 하나님을 너무나도 가까이 느낍니다. 대체로 이것이 종교인들이 성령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을 보았을 때 가지는 인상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들은 하나님에 대하여 엄청난 믿음과 지식을 갖고 있고 놀라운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무엇보다도 그들이 보기에 더 이상한 것은 이들이 가지고 있는 기쁨과 행복함이었습니다. 결국 종교인들은 이들을 시기하고 미워해서 출교하고 죽이기까지 하게 되었죠. 그 이유는 근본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도저히 같이 있고 싶다고 해서 같이 있을 수 있는 것이 아니죠. 그러기에 예수를 믿어야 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얼마나 고상한지 세상에서 자랑하던 모든 것을 다 배설물처럼 버렸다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우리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체험적으로 동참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가장 잘 아는 비결은 어떤 체험을 같이 했을 때이죠. 학교 때 친구가 가장 친한 이유는 많은 시간을 같이 지내면서 여러 가지 일을 같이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같이 한번 죽었다가 살아났을 때에는 그 사람과 가장 가까운 사람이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한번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것도 그냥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과 가장 가까운 사람이 된 것입니다.
우리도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알지만 하나님도 우리를 개인적으로 아시는 겁니다. 만약 우리가 단순히 그냥 종교적인 감정이나 체험으로 하나님의 축복의 세계 안에 들어갈 수 있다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비참하게 죽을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축복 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던 영적인 맹인 상태에서 이제는 눈을 뜨는 것이죠. 우리가 눈을 뜨게 되었을 때 깨닫는 것은 진정한 보물은 하나님 자신이며 또 은혜 받고 변화된 우리 자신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진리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보이지 않은 많은 보물들은 보물이 아니고 보물의 그림자에 불과한 것이죠. 사람들은 한평생 그림자를 실제인 줄 알고 살다가 나중에 가서야 그것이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알아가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터져나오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의 평생 동안 그 그림자를 따라 쫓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실제를 붙드는 오직 하나님을 진정으로 알아가는 믿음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믿음의 고백을 오늘도 주님 앞에 의지하고 세워갑니다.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문을 확고하게 세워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